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파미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상승세를 만들다가 조정, 상승세 만들다가 조정, 상승세 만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대 9,000원 부근에서 도지형 캔들을 만들고 바로 10,000원까지 올라와줘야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수가 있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반등이 나와야 되는 구간에서 한 번 더 조정은 나올 수는 있어도 아래 꼬리를 형성을 하면서 바로 올라와줘야 됩니다. 월봉상 흐름은 이 증시의 영향으로 상승보다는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는 구간이죠. 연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탄력을 받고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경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는 맥점 분석 탁월하게 해드린다는 거, 최근에 사이버원 분석 영상 찍어드리고 미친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 거 우리 구독자들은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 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8%, 3.6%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100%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수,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그래서 중요 가격대 9,000원을 지켜주면은 다음 주 10,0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파미셀은 매일 분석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